우리 대학에서 AI 및 VR 면접 체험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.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여수캠퍼스 융합인재교육원 화상강의실에서 우리 대학 재학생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AI 및 VR 면접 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.
가서 해야 될 프로그램을 짰었던 적이 있습니다. 조선해양공학과를 다니고 있는 유병빈입니다.
이번 프로그램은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AI 및 VR 면접의 올바른 이해와 모의 면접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여 최근 채용 트렌드에 맞는 면접 기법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
생각합니다. 단합이 잘 되어.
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포인터가 움직일 거예요.
면접 능력을 배양하고자 여수시에서 AI 및 VR 기기를 지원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여기로 초점을 좀 맞추고 잘 보이나?
AI 및 VR 면접 체험은 오늘 칠월 십일까지 실시하며 추후 전문 상담사가 면접 결과를 가지고 상담을 진행합니다.
적응력, 적응력이 가장 뛰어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의 단점.
어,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그 실전 면접을 하기 전에 어, 감독관들 얼굴을 보면서 대답할 수 있는 그 좋은 기회를 얻었을, 얻었던 것 같고 어, 이 기회를 통해서 제가 다음에 실전 면접을 했을 때 어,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하기 누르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 아이콘 하고 녹화 시간이 딱딱딱 가면은 그때
앞으로 융합인재교육원에서는 기업의 비대면 채용 면접 문화 확산 등 사회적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실제 채용 면접 현장에서 활용할
전 과정이 동영상으로 녹화됩니다.
위아래 같이 왔
수 있는 면접 기술을 학생들에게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.
어, 제가 대학교에 다니던 시절 학생회를 하였을 때.
전남대 뉴스 이주연입니다.
안 보여? 그럼 뭐 다른 아이콘들 보여?